안녕하세요, 환입니다. 자, 오늘은 이천이십오 세계 비만의 날을 맞아 여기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려 합니다. 어, 이름하여 건강을 위한 장기적인 비만 치료의 중요성. 자, 비만하면은 무엇을 떠올리시나요? 어, 아무래도 살찐 몸을 떠올릴 거예요. 그래서 뭐 비만 관리, 비만 치료하면은 자연스럽게 뭐 다이어트를 떠올리고 웨이트를 하기도 하고 하죠. 근데 에스엔에스라던가 각종 미디어를 접하다 보면은 문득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사실 비만 관리, 비만 치료 이런 게 건강을 목적으로 하는 것인데 옷 사이즈나 몸매 등 이제 외모적인 부분에만 포커싱이 되는 게 아닐까. 아, 물론 외모를 가꾼다는 건 중요합니다. 왜냐면 외모도 경쟁력이니까요. 근데 너무나도 마른 사람들 접할 때도 있어요. 그러니까 여성분들 같은 경우는 수치상으로는 평균인데 뭐 살쪘다, 뚱뚱하다 이렇게 주변 시선이 약할 때가 있죠. 이제 여자들 사이에서도 뭐라고 할 때도 있고 유떡지다 그런 표현을 쓰기도 해요. 그렇게 마른 몸에 포커싱 되다 보니까 오히려 요요가 생길 정도로 다이어트를 하거나 건강을 망친 경우도 자주 접해요. 아, 그럼 비만 관리를 왜 해야 되는 걸까? 비만 치료를 왜 해야 되는 걸까? 음, 일단 가장 근본적이면서 일차적인 목적은 바로 건강이라고 생각을 해요. 건강 때문에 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 볼게요. 비만인 사람들은 그렇지 않은 사람들에 비해서 이형 당뇨가 생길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러니까, 어, 당뇨 유전자, 그게 없어도 당뇨가 생길 수 있다는 거예요. 어, 인슐린 저항성하고 좀 관련돼 있는데 이거 같은 경우는 체중을 감량하게 되면은 완화가 되거나 없어질 수가 있어요. 또 심혈관 질환의 위험성도 높습니다. 뭐 고지혈증, 고혈압, 그리고 심장마비. 제 지인 같은 경우에는 음, 최근에 이제 젊은 나이에 세상을 떠났어요. 네, 심장 쪽 문제 때문에. 어, 그것뿐만 아니죠. 발목이나 무릎 등 이제 부담이 가기도 하고 운동할 때 무리가 생겨요. 운동을 하면 무리가 가니까 그럼 다시 체중 증가로 이어지죠. 이렇게 악순환이 반복이 되는 거예요. 자, 비만은 만병의 근원이다 라는 말이죠. 바로 이런 부분 때문이기도 해요. 그러니까 없던 병이 비만으로 인해서 생기라는 거예요. 그러나 지나친 감량은 스트레스로 이어지기도 합니다. 세상에는 이렇게 맛있는 음식들이 많아요. 근데 꾹 참고 무리하게 살을 빼기도 한다는 거죠. 그게 먹고 싶은 거 못 먹는 것도 스트레스거든요. 스트레스를 받죠. 스트레스 호르몬 증가해가지고 또 인슐린 저항성이 오르게 되고 살찌기 좋은 상태가 돼버려요. 또 참고 또 참다가 어느 시점 가서 자제력을 잃게 되면 그게 더 무서워요. 왜냐면 이제 다이어트 통해 가지고 몸이 기아 상태가 되면은 살찌기 쉬운 몸이 돼버리거든요. 이 상태에서 뭔가 먹게 되면은 체중 증가로 이어지는 거예요. 그럼 긁어 부스럼을 만드는 셈이 되는 거죠. 때문에 비만 치료는 건강한 삶을 유지하는 데 초점이 맞춰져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어, 비만 관리, 비만 치료하면은 요리를 빼놓을 수가 없죠. 어, 이참에 요리를 하나 만들어 보도록 하죠. 아니, 살이 안 찌는 음식은 아니긴 한데 그래도 좀 어느 정도 안심하고 먹을 수 있는 그런 요리.
자, 이렇게 세팅 끝. 어, 메뉴는 약간 안심하고 먹을 수 있는 볶음면. 어, 볶음면? 그거 살찌는 거 아니야? 볶은 거잖아. 샐러드가 더 좋지 않을까? 자, 샐러드를 맛있게 만들려면 오일이 좀 넉넉하게 들어가야 돼요. 생각외로 샐러드에 오일 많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그 샐러드 자체가 숨이 죽게 되면 양이 얼마 안 돼요. 그러니까 양상추 이런 걸 한번 볶아보세요. 그러면 이만했던 게 이만해진단 말이에요. 그래서 약간 안심할 수 있는 볶음면으로. 자, 면은 스파게티 면으로 할게요. 듀럼밀을 만들어서 지아이 지수가 낮거든요. 이게 혈당을 천천히 올려줄 거예요. 네, 그것마저도 요만큼만 쓸 거예요. 나머지는 채소로 할게요. 숙주, 피망, 당근, 양배추. 그리고 고기의 경우에는 지방량이 낮은 닭고기를 할게요. 자, 이쯤 되면은 아마 눈치를 채셨을 거예요. 그러니까 전형적인 저탄식이죠. 자, 그러면 재료를 뭐 손질을 하도록 할게요. 근데 이거는 화니주방 채널 보신 분들은 다 아시니까 그냥 간략하게 손질을 하겠습니다. 볶을 때 잘 풀어지도록 한번 칼 넣어주고요. 피망도 채소를 듬뿍 넣어주세요. 스파게티면은 극단적으로 내가 면을 먹는구나 이런 기분이 들게 하기 위해서 넣는 거예요. 사실. 사실상 스파게티가 들어간 어, 채소 볶음이라고 생각했죠. 자, 대파, 자, 마늘, 자, 그 다음에는 닭고기요. 어, 가슴살을 쓰는 게 좋긴 한데 닭다리살도 괜찮아요. 껍질 제거하고 여기가 지방이 있거든요. 여기 보일지 모르겠는데 여기 지방이 있습니다. 제거를 하세요. 사실 닭지방은 딱히 뭐 도움되는 게 없어요. 고기도 많이 쓰지 마세요. 고기가 없으면은 그냥 계란? 계란 같은 거 써도 되겠네요. 저칼로리에 영양 만점이니까. 자, 준비 끝. 자, 이렇게 손질이 끝났습니다. 아, 그 다음에 소스를 만들 건데요. 소스에는 약간의 당을 첨가하는 게 좋습니다. 그러니까 욕구를 너무 억제하는 거는 좋지 않거든요. 오히려 당 섭취가 적으면은 포만 중추, 그게 작동하지 않아요. 그래서 더 먹게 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식사 후에 먹은 거지 않아 더 먹는 그런 상황이잖아요. 그런 거. 즉 포만 중추에 자극이 가는 뭔가가 있어야 한다는 거죠. 그게 바로 소량의 당인 거고요. 자, 먼저 설탕. 그리고 소금보다는 간장이라던가 굴소스, 우스터소스 그런 거 쓰는 게 좋아요. 왜냐면 상대적으로 염도가 낮거든요. 자, 이건 굴소스예요. 음, 굴소스. 그리고 풍미를 돋구기 위해서 청주를 넣을게요. 그 다음에는 요거는 약간 조미료 같은 건데 어, 선택이긴 한데 저는 써요. 오히려 감칠맛이 염분 섭취를 줄일 수가 있거든요.
그리고 아까 손질 닭고기 있죠? 조금 넣어요. 살짝 밑간해 주면 될 것 같아요. 네, 칼질 끝나고 소스도 만들었고 이제 본격적으로 요리를 해줄 거예요. 근데 요리를 할 때도 기법적인 부분에서 좀 신경을 써야 돼요. 자, 가장 먼저 네, 불을 켜고 팬을 달구세요. 가끔 불 켜자마자 볶는 분들이 계시는데 그러면 안 돼요. 가장 좀 물이 있거든요. 요걸 다 살짝 말려줘야 돼요. 이게 주의할 점이 있는 게, 조금 전에 두른 기름은 볶음용이 아니라 달굼용이에요. 자, 이렇게 해줘요. 팬을 길들이면서 온도를 올려주는 거예요. 자, 연기가 올라와요. 이제 슬슬 연기 올라오면은, 자, 불을 한번 꺼줘요. 사실 불을 줄이는 게 좋긴 한데 제가 지금 촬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좀 꺼놨어요. 자, 그리고 요리용으로 불러요. 한 오 밀리리터. 그러니까 팬에 기름을 두르고 충분히 가열한 다음에 닦아내고 연기가 올라오면 소량 기름을 두르는 거예요. 자, 팬이 뜨거우면은 이 정도의 기름으로 충분합니다. 근데 반면에 이러한 준비가 미흡하면은 더 많은 기름이 필요하고 결국 칼로리가 늘어나게 됩니다. 자, 자, 지금 팬 상태가 좋아가지고 들러붙지 않아요. 자, 고기를 한쪽 밀어내고 대파 마늘. 향이 충분히 나야지 먹었을 때 느끼하지가 않아요. 자, 그리고 채소. 자, 불을 올려줍니다. 여기서. 그리고 스파게티면. 자, 보시면 아시겠지만 안 들러붙어요. 자, 그리고 숙주. 자, 잠시 두었다가 숙주가 아래 깔리도록 해주세요. 자, 불 꺼줍니다. 그럼 된 거예요. 자, 요리 완성입니다. 어, 만들고 나니까 양이 굉장히 많죠? 대부분 채소예요. 사실 샐러드보다 이런 볶음류가 더 많은 양의 채소를 섭취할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하면 포만감을 주게 되고 혈당을 천천히 올려서 지방 축적을 방지를 해주죠. 일단 뭐 음식은 맛이니까 먹어봐야겠죠. 볶음면을 가장한 채소 볶음?
음, 음, 음. 음. 야, 이거 다 먹으면 배부르겠는데? 음. 자, 어떠신가요? 이 정도라면 비만 관리도 하면서 맛있고 건강하게 먹을 수 있지 않을까요? 아, 물론 살이 아예 안 찌는 음식은 아니에요. 그렇지만 어느 정도 만족스럽게 먹을 수 있는 음식이란 말이죠. 그리고 제 생각이지만 음식에 대해서 많이 생각을 하고 만들어 보는 것도 큰 도움이 될 것 같아요. 흔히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이 많이 하는 게 있어요. 이 쿠키는 몇 칼로리, 여기 있는 밀크티는 몇 칼로리 계산을 해요. 근데 이런 식의 접근법은 오히려 위험해요. 왜냐면 레시피에 따라서 소스라던가 전처리 기법이 다르기도 하고 그로 인해서 열량이라던가 당 함량이 달리 나올 수가 있거든요. 음, 당 얘기를 해볼게요. 설탕하고 스테비아하고 얘는 당이지만 성격이 달라요. 버터하고 마가린도 마찬가지죠. 즉 재료를 눈으로 보고 다뤄보는 등 체감을 해보는 것도 중요합니다. 자, 제 경우는 이런 과자나 케이크를 먹고 싶을 때 만들어요. 근데 막상 구우면 잘 안 먹어요. 나눠줘요. 근데 싫어하잖아요. 굉장히 좋아요. 그러니까 만들면서 이야, 설탕하고 버터가 이렇게 많이 들어가나 하면서 그러니까 눈하고 향으로 즐기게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향을 음미하면서 한 줌 먹고 딱 끝내요. 그럼 많이 안 먹게 되죠. 즉 음식에 대해서 다른 관점으로 접근이랄까요? 참고로 저 술도 담가는데 술 잘 마십니다. 요리 집어넣고 향 맡으면서 시음 몇 번 하고 끝내요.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그럼 다음번에 또 다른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안녕히 계세요.